안녕하세요. 그림과 사진으로 보는 서양 사상사 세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요, 소피스트와 소크라테스를 통해서 그들이 생각했던 인간, 그리고 인간의 삶에서 어떠한 가치를 추구해야 되는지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크라테스의 죽음을 통해서 그가 끝까지 지키고 싶었던 것은 무엇인지 함께 생각해 봤는데요. 이번 시간에는요, 여러분, 그의 제자 플라톤, 또 그의 제자 아리스토텔레스라는 굵직한 두 사상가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이야기를 따라가면서 그 사상가들의 핵심적인 내용들이 무엇인지, 끝까지 이야기하고 싶었던 것이 무엇인지 함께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첫 번째 보여드릴 그림은요, 바로 이 사진입니다. 어우, 그림처럼 예쁜 백조의 사진인데요. 여러분들 이 백조를 보면 어떤 느낌이 드세요? 저는요, 발레 백조의 호수가 떠올라요. 그래서 그런지 백조 하면은 이렇게 둔함과는 거리가 먼 우아하고 섬세하고 영민하고 그런 이미지가 떠오릅니다. 아니나 다를까 고대 그리스에서는요, 이 백조가 바로 이 아폴론, 학문과 예술의 신인데요. 이 신의 상징으로 백조를 이야기했다고 해요. 그런데 어느 날 소크라테스가 이 백조에 관한 꿈을 꿉니다. 소크라테스가 무릎 위에 새끼 백조를 다 올려놓고 있었는데요. 이 백조에게서 어느덧 하얀 깃털이 나오더니 소리를 내면서 높이 날아가더라는 거예요. 그 꿈을 꾼 다음 날 한 모임이 있었는데 그 모임에 참석한 플라톤이라는 청년을 보고선 와, 내가 어제 꿈에 봤던 그 백조가 바로 저 플라톤이구나 라는 생각을 했다고 해요. 그때 그 청년의 모습은 역시 영민하고 섬세한 그런 모습이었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 플라톤의 이야기를 오늘 해보려고 하니 그 지난 강에서 이야기했었던 소크라테스가 아테네 시민들의 무지함에 찰싹 달라붙어서 정신을 번쩍 들게 해준 등애였다면, 정치가 가문에서 훌륭한 교육을 받고 자라난 플라톤은 섬세하고 이런 우아한 백조였을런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이 플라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platonic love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고대 그리스에서는 이렇게 나이 많은 남자가 어린 청년을 좋아하는 것을 그렇게 이상하게 여기지 않았다고 해요. 왜냐하면 둘의 관계가 그들이 갖고 있는 정신적이고 가치를 지향하는 능력 혹은 그러한 가치관 등을 서로 존중해주고 신뢰해주고 그 능력을 키워주는 관계로서 성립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이 소크라테스와 플라톤의 이 두 관계도 역시 서로의 정신적인 능력과 가치를 키워주는 관계였을 겁니다. 그렇다면 플라톤에게 소크라테스는 정신적인 동반자, 우리가 요즘 흔히 말하는 멘토였을 거예요. 그런데 그 멘토가 사형으로 죽었을 때 그 제자 플라톤의 심정은 대체 어땠을까요? 여러분들 우리 그 상상을 하면서 이 그림을 다시 한번 볼까요? 다비드가 그린 소크라테스의 최후의 모습입니다. 지난 시간에 잠깐 말씀드렸지만 소크라테스의 최후를 묘사한 많은 그림 중에서 가장 수작으로 꼽히는데요. 조금 부연 설명을 하자면 이 뒤에 보이는 아치형의 문이나 등대는 로마풍의 분위기를 풍기고 있지만 이 중심부에 차지하고 있는 인물들은요. 이거 보세요. 굉장히 나이가 많은 나이의 소크라테스지만 건장한 육체, 그 비율을 딱 보이고 있죠. 굉장히 그리스의 이상적인 육체의 비율을 보여주고 있는 작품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 가운데 소크라테스가 위로 손가락을 탁 향하면서 뭔가를 이야기하고 있죠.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육체로부터 영혼이 자유로워지는 것이다. 이 죽음이라고 하는 것도 내 진리에 대한 의지를 꺾을 수는 없다. 라는 결연한 의지. 그리고 그 옆에서 그의 가장 친한 친구 클립톤이 당신이 탈출할 방법을 우리가 마련해 놨으니까 마음을 좀 돌려봐. 계속 설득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주위의 인물들을 보세요. 너무 괴로워서 막 쳐다보면서 탄식을 하고 있거나 막 이렇게 하고 있어요. 여기 있는 사람도 독배를 건네면서 정말 괴로운 모습이죠. 그런데 저는 이 중에서 이 사진이, 이 사람이 눈에 탁 들어오더라고요. 자, 침대 맡에 앉아있는 이 사람을 보세요. 이 사람을 보면요. 아무런 포즈도 취하고 있지 않아요. 그리고 소크라테스에게 시선도 마주칠 수가 없죠. 만질 수도 없어요. 그저 의자에 걸터 앉아서 완전한 절망의 상태에 있는 듯한 모습으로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아마 작가 다비드는 이 당시에 멘토를 잃을 상황에 처한 플라톤의 심정을 그만큼 깊은 절망으로 표현한 것 같아요. 어때요? 여러분들 작가 다비드의 의도와 당시 플라톤의 심정이 어땠을지 좀 연결되면서 이해가 되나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 볼 점이 있습니다.
이 당시에 플라톤은요, 소크라테스의 제자가 되었을 때가 스물한 살의 어린 청년이었고 사형 당할 때의 소크라테스, 소크라테스가 사형 당할 때의 나이가 서른한 살이었다고 해요. 그런데 서른한 살 치고는 이 흰 머리와 덥수룩한 흰 수염이 중후하다는 느낌까지 들 정도예요. 여기에도 작가 다비드의 의도가 심어져 있을까요? 자, 여러분들, 다비드는 아마 이런 것까지 생각한 것 같아요. 플라톤은 서양 철학에서의 무게, 존재감이 굉장한 사람입니다. 우리 양극단적으로 나뉘지만 철학자들이 이야기하는 플라톤에 대한 평을 한번 들어볼까요? 첫 번째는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칼 포퍼라는 사람은요, 플라톤이 이야기한 이상 국가관은 독재 정치 그리고 전제 정치의 토대가 되는 사상이다 라는 평가를 했고요. 또 한 사람은 화이트헤드라는 사람인데요. 이 사람은 서양 철학이라고 하는 것은 플라톤의 철학에 각주를 다는 것에 불과하다라고까지 말을 했어요. 양극단으로 치닫고 있는 이 두 평이 그만큼 플라톤이 서양 철학에서 큰 영향을 주고 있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예, 이러한 의미에서 플라톤을 중후한 모습으로 그린 것 같은데요. 멘토를 잃은 플라톤은 자신이 살고 있던 그리스 아테네의 현실, 그 현실 사회에 대해서 깊은 절망, 실망을 하고요. 여행을 떠납니다. 여행을 떠나서 자신이 생각하는 진리, 이상적인 가치, 그것을 구현해낼 이상적인 방법, 정치, 사회, 국가의 모습에 대해서 생각해 보고 마흔 살의 나이에 그리스 아테네에 돌아와 아카데메이아라는 최초의 철학학교를 세웁니다. 그 철학학교를 상상하면서 그린 것이 우리가 매시간 보고 있는 아테네 학당이겠죠? 그 아테네 학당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이 아테네 학당에서요, 플라톤이 영향을 받은 큰 지주 소크라테스 외에 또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우리가 일 강에서 이야기했던 피타고라스입니다. 바로 여기에 있던 인물이라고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야기한 적이 있어요. 자, 이 피타고라스는 우리 일 강에서 뭐라고 얘기했었냐면 이 우주 만물, 이 세상은 숫자로 구성되어 있다. 그런데 그 숫자가 일, 이, 삼, 사, 오, 육 이런 숫자라기보다는요, 그 수의 이상적인 비율과 비례로 조화를 이루고 있다라는 뜻일 거예요. 예를 들어 이런 얘기죠. 자, 한번 이 예를 들어보시겠어요? 악보예요. 악보의 마디, 마디, 마디는 정수로서 구성되어서 이상적인 비율로 조화되어 있다. 그리고 악기를 봐라. 이 현악기에서 악기 줄의 서로의 길이는 각각의 그 길이에 비례해서 그에 맞는 음을 내고 있다. 그래서 아름다운 음악을 연주할 수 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 그림을 한번 보시겠어요?
여기 한 여성의 얼굴이 나와 있는데 여러분들 이 여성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세요? 혹시 어우, 예쁘다 라는 생각이 들었다면 왜 예쁘다고 생각하세요? 뭐 우리는 뭐 어우, 참 세련된 얼굴인데요? 아니면 인상이 참 좋아요 라고 말할지도 몰라요. 그런데 피타고라스는 이러한 이유로 이야기할 겁니다. 제가 가리고 있는 여기에 비밀이 숨어져 있는데요. 뭐 말로 풀이하자면 이래요. 아름다운 여성의 얼굴이라고 하는 것은 이 양 눈 사이의 길이가 두 귀 사이의 절반 이하가 되어야 된대요. 그리고 요 비율이 삼 등분이 되어야 되고요. 이 눈부터 입까지의 거리, 또 이 턱까지의 거리, 이러한 비율들이 이상적인 조화를 이루고 있어야 되고, 거기다가 이 소녀처럼 얼굴의 좌우가 정확히 대칭을 이루면 정말 아름다운 얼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요, 이 소녀가 제, 제가 지금 말한 이런 이유 때문에 가산점을 높게 받아서 실제로 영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얼굴로 뽑힌 열여덟 살의 소녀라고 해요. 아, 정말 그런 이유가 좀 설득이 되나요? 예, 그래서 피타고라스가 이야기하는 가장 핵심적인 내용대로 한번 우리 한국에서 이상적인 아름다운 얼굴을 뽑아보자 라고 하면 이렇게 양 얼굴의 대칭을 이루고 비율이 정확히 조화를 이루고 있는 얼굴을 보고 아름답다라고 말할 거란, 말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뇌리에 박히죠. 피타고라스가 이야기하는 것은 비율, 비례, 조화입니다. 플라톤은 피타고라스가 말한 이 조화라는 것에 대해서 중요하게 생각한 것 같아요. 플라톤이 당시에 살고 있었던 사회는 굉장히 혼란스럽고 무지한 그런 사회였을 거예요. 그래서 깊이 실망을 했죠. 따라서 그 사회를 조금 더 이상적인 사회로, 조화로운 사회로 만들고 싶은 것이 아마 그의 꿈이었을 거예요. 이 정도 되니까 플라톤이 얼마나 조화로운 이상사회를 열망하고 있는지 좀 감이 오는데요. 다음 얘기를 통해서 그의 사상으로 조금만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준비한 화면을 보시죠. 이데아라는 글자인데요. 이 이데아라는 것과 현상계라는 것으로 플라톤은 이 세상을 둘로 나뉘어서 봅니다. 이데아라는 것은요, 그리스어 이데인이라는 말에서 나온 것인데 이데인은 보는 것, 보이는 것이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우리 눈에 보이는 것, 감각적으로 경험해서 보이는 것 말고요. 우리 마음으로, 정신으로, 영혼으로 보는 것을 이데아라고 표현한 거죠. 왜냐? 우리가 눈으로 보는 것은 항상 변해요. 그리고 사람들마다 서로 다르다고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지금 조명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해상도에 따라서 제 얼굴이 예쁘게 보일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겠죠. 눈으로 보이는 게 그런 한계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정신과 영혼으로 보는 것은 가장 이상적인 본질을 구현하는 그 원형의 틀 자체가 될 거라는 거죠. 변하지 않아요. 영원 불멸.
자, 그러한 이데아를 이 현실에서 각각의 존재들은 모방해서 본떠서 살아간다는 겁니다. 그 현상계의 모방체들은 따라서 항상 변화하는 그런 모습들을 갖고 있죠. 어때요? 좀 이해가 되세요? 저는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비유를 드려, 드려드리면 어떨까라고 해서 요걸 하나 준비해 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붕어빵이에요. 어, 그림을 이렇게 보기만 해도 고소한 냄새가 확 풍기는 것 같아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붕어빵인데요. 이 붕어빵을 보면 사실 서로 조금씩 모양들이 달라요. 색깔들도 다르고요. 근데 이 붕어빵은 사실은 처음에는 이 붕어빵의 틀, 원형에서 구워낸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걸 만드는 사람이 반죽을 어느 정도로 넣었느냐, 어느 정도의 열을 받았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서로 다른 붕어빵의 모습이 나타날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플라톤이 생각한 이데아의 비유를 들어보자면 붕어빵이라고 하는 것은 이 현실에 나타난, 현실에서 살아가고 있는 붕어빵의 모방체들이라는 거예요. 그 붕어빵들의 원형, 원래의 틀이 되는 이상적인 그 모습이 붕어빵 틀이라는 거죠. 조금 이해가 되세요? 여기다 하나 더 설계도가 있어요. 건축가가 난 이런 집을 지어보겠어 라는 이상적인 모습을 머릿속에 그리고 설계도에 그려 넣었을 거예요. 그럼 이것을 우리가 현실에서 이렇게 만들어낼 겁니다. 그런데 이 집은요, 어떻게 기술을 구현했느냐에 따라서 혹은 세월이 지나면서 조금은 변해 걸, 변해갈 것이라는 점에 생각을 해보면, 점에서 생각을 해보면은요, 이 현실에서 나타나는 모습은 원래의 틀, 원형을 구현해서, 모방해서 구현해낸 것이라는 것뿐이죠. 이런 점에서 플라톤은 가장 이상적으로 생각해낸 것은 현실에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그것의 원형이 되는 틀, 이데아, 그것을 인간의 이성과 영혼으로 감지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이 두 그림을 한번 보시겠어요? 둘 다 나무를 그리고 있네요. 만약 여러분들에게 나무를 한번 그려보세요 라고 하면 머릿속에 기둥, 줄기, 잎사귀 이런 요소들을 생각할 겁니다. 머릿속에 정신적으로 이성적으로 생각하는 나무의 원형이 되는 요소들이 있을 거지만 그것을 현실적으로 그려내거나 아니면 정말 현실 속에 뿌리내리고 있는 나무들의 모습은 서로 다 다를 거예요. 여기 보면 한 작가는 나무의 풍성한 잎을 강조하면서 그 속에 매달린 사과를 그려내고 있어요.
또 한 작가는 나무의 긴 줄기를 강조한 하나의 그림을 그려내고 있죠. 이렇게 우리가 머릿속으로 이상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그 원형의 요소들, 그것들을 현실 속에 담아내는 모습들은 이렇게 서로 다 다를 텐데요. 이데아와 현상의 모습이겠죠. 여러분들, 이러한 이데아를 이야기한다는 것 자체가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를 설명하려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참 어렵죠. 이걸 저는 이 추상화라는 요소에 빗대어서 설명해보면 어떨까 싶어요. 예를 들어 여러분, 이 그림을 한번 보세요. 몬드리안이 그린 나무의 모습이에요. 그런데 이 나무에 있는 기둥과 줄기를 조금 더 간결하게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연결이 돼요. 그러면 이 나무와 이 나무의 줄기들을 더욱더 간결하게 몬드리안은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이게 바로 그가 생각하는 나무라는 거예요. 우리의 눈으로 봤을 때는 이것이 현실에 주렁주렁 달린 여러 가지 현실체들을 다 담아내고 있는 것 같지 않지만 이 그림 안에 그, 그 현실을 담아낼 원래 이상적인 요소들이 다 들어가 있다는 거죠. 그의 정신 속에 있는 그 요소들을 담고 있는 추상화가 이렇게 이데아라고 하는 이상적인 세계를 보여줄 수 있는 요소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러한 생각을 바탕으로 해서, 이데아에 대한 염원을 바탕으로 해서 플라톤은 이상적인 사회, 이상적인 국가를 꿈꿉니다. 그러한 사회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플라톤은요, 이러한 설명을 합니다. 자, 페이지를 넘기니까 한 인간의 비례, 이상적인 비례가 나오는데요. 여기에 우리가 자, 머리와 가슴과 배의 세 부분으로 나눠요. 또 곤충도 아니지만 이런 부분으로 나뉘어 보면은요. 자, 여기에서 각각의 영혼, 이성과 기계, 욕망의 영혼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영혼을요, 우리가 각각 지혜와 용기와 절제라는 덕으로 승화시킨, 또 그 덕을 가장 잘, 특히 더 잘 구현해내야 되는 통치자와 군인과 생산자의 계급으로, 영혼을 세 개로, 그리고 세 계급으로 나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혼삼분설 또는, 또는 이 세 계급으로 분업화시킨 그의 사회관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세 계급이 각각 구현해낸 지혜, 용기, 절제라는 영혼이 잘 조화를 이룬 사회는요, 정의의 덕으로 승화가 돼서 그 사회 국가 자체가 굉장히 정의로운, 그가 꿈꾸는 이상적인 국가가 될 거라고 봤어요. 그런 국가는 누구에 의해서 통치가 되어야 되느냐? 지혜의 영, 덕을 가진 통치자에 의해서 통치되어야 된다. 철인 통치를 이야기한 것이 플라톤이 꿈꾸는 이상적인 사회와 정치의 모습이라고 간결하게 요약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니까 어떠세요? 어, 플라톤은 이상적인 현실을 뛰어넘는 곳에서의 진리, 그것을 이 사회에 구현해내고 싶은 그런 욕망이 보이고 있죠. 그걸 만약에 이 아테네 학당 속에서 찾아낸다면 어떤 포즈를 갖고 있는 사람으로 찾아낼까요? 바로 이 사람의 포즈를 보면 무엇보다 손가락이 눈에 들어오지요. 손을 탁 치켜들고 위를 향하고 있어요. 아마 여기에는 지금까지 우리가 끊임없이 논의해왔던 그가 꿈꾸는 현실을 뛰어넘는 이상세계, 그것의 진리, 거기에 대한 열망을 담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맞죠? 아마 맞다고 대답할 것 같아요. 자, 이 플라톤을 저는 그래서 이렇게 계속 들여다보니까 오, 오버랩되는 그림이 있더라고요. 다비드의 소크라테스의 최후, 그 그림을 보면 거기에서 플라톤이 고개 숙이고 있던 모습을 한번 연상해 보세요. 흰 머리에 흰 수염을 하고 있죠. 그게 그대로 자란 모습인 것 같아요. 그리고 소크라테스가 탁 위를 치켜들고 있는 것처럼 그의 제자 플라톤도 탁 위를 치켜들고 있죠. 아마 그 두 그림 사이에는 이런 스승과 제자 사이, 그리고 젊은 플라톤과 나이든 플라톤의 그 연계점을 아주 잘 살려낸 그림이 아닌가, 그런 생각까지도 들더라고요. 자, 지금까지 이렇게 이상향을 구현하고자 하는 플라톤에 대해서 이야기했고요. 이제부터는 그의 제자 아리스토텔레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자, 아리스토텔레스 이야기하려고 하다 보니 전 먼저 여러분들한테 이 그림을 통해서 저의 생각과 그의 생각을 한번 연결시켜 보려고 하는데요. 한번 보면서 생각해 보세요. 어떤 느낌이 드세요? 이 두 그림은요, 사인이 똑같아요. 둘 다 메리 커셋이라는 미국 화가의 그림인데요. 이 화가는 여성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그런지 이 감성이 여성적인 감성이 많이 묻어난다는 느낌이 드는데, 먼저 첫 번째 그림은요, 제가 평소에도 잘 보는 그림인데 해변가에서 놀고 있는 아이들이라는 그림이에요. 이 모래밭에서 조물락조물락 만지면서 계속 놀고 있죠. 제 어린 시절의 행복한 모습을 그 연상을 하는 그런 그림이에요. 저에게는요. 보면 제 외가가 그 바닷가 마을이거든요. 바닷가 마을에 모래밭에 앉아서 팔이 이렇게 익어가고 있어요. 까맣게. 팔이 타도록 하루 종일 놀아요. 그 노는 아이의 얇은 머리카락, 햇볕을 받아서 반짝반짝 빛이 나겠죠? 그리고 볼은 홍조를 띠고 있어요. 그리고 이 아이의 손을 보면 어린아이들 통통한 손이요. 밀가루 반죽처럼 통통한 손에 구멍 뽕뽕뽕뽕 뚫어놓은 듯한 그런 손으로 조물락조물락 거리면서 하루 종일 놀고 있을 거예요. 이 모습은 제 어린 시절 현실에서 느꼈던 행복일 거고, 또 머지않은 미래에 제 아이가 이렇게 큰 모습을 보면서 또 행복을 느낄 거예요. 그렇죠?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또 이 그림, 이 그림은요, 침대에서의 아침 식사라는 그림인데요. 저는 이 그림 보면서 이런 상상을 해요. 제가 출근을 하려면 매일 아침 다섯 시에 알람이 울립니다. 근데 그 알람이 똑같이 울리던 어느 날 아침 알람을 끄면서 생각해 보니까 어, 오늘이 공휴일인 거예요. 너무 기분이 좋아요. 그 알람을 끄면서 침대에서 어, 이렇게 게으름을 피우고 있는데 그때 마치 이 아이가 약간 큰 모습인 것 같죠? 아이가 달려와서 엄마를 깨우고 그 엄마와 아이가 침대에서 같이 뒹굴뒹굴 하면서 커피 한 잔을 하고 있어요. 얼마나 행복해요. 이런 행복들은 그냥 바로 여기 현실에서 느끼는 겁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왜 하냐면요. 앞에 이야기했던 플라톤은 현실을 넘어선 이상세계를 끊임없이 추구했어요. 하지만 지금부터 이야기할 아리스토텔레스는 그런 이상세계에서의 진리라고 하는 것보다는 현실에서 모든 존재들이 추구하는 목적, 그리고 인간들에게 가장 궁극적인 목적이 되는 행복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는 플라톤의 제자가 돼서 아카데미아에서 공부한 수제자였지만 후에 리케이오, 리케이온이라는 학당을 세우고요. 거기서 자기만의 철학을 또 이렇게 펼쳐갑니다. 그런 그의 철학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우린 이 점을 봐야 되는데요. 어우, 중용이라는 단어가 좀 압박인가요? 여러분들, 제가 지금 현실에서 행복을 추구하고자 하는 인간들의 궁극적인 목적, 아리스토텔레스의 생각이라고 이야기했는데, 여러분들 우리가 현실에서 행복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리스토텔레스의 생각은 이겁니다. 각각의 상황. 우리는 일상생활 속에서 여러 상황에 맞닥뜨려요. 그 상황 상황에 아주 마땅히 적절히 들어다, 들어맞는 가장 적절한 방법, 그것을 중이라고 한다면요. 그 적절한 방법대로 그것을 법칙 삼아서 행동하는 것이 가장 행복을 추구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봐요. 예를 들어서 이 이야기를 해볼까요? 에디가 자신이 발명한 기구를 타고 가다가 바닷속에 빠져요. 그래서 상어밥이 될 신세가 돼버린 거예요. 위험한 순간이죠. 그래서 이 에디를 구하기 위해서 친구들이 어떻게 하면 좋지? 의논을 합니다. 그때 주인공 뽀로로가 내가 가서 구하겠어! 라고 용기를 내서 바닷속으로 들어가요. 사실 이때 뽀, 뽀로로의 행동은 무모함이죠. 상어밥이 될 신세가 역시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나머지 친구들이랑 같이 의논을 합니다. 어떻게 해야 되지? 이 상황에선 어떻게 해야 뽀로로랑 에디를 다 구할 수 있을까? 이성적으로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들이 생각해낸 방법은 자, 이렇게 떠있는 뽀로로 그리고 포비가 밧줄에 묶여서 이 상어들을 유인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동안 이 뽀로로와 에디가 서로 힘을 합쳐서 밖으로 탁 나오는 장면이죠. 여기서 필요한 거는 이 두 가지일 거예요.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일까? 이성의 능력을 발휘해야 돼요. 거기에다가 그렇게 판단한 것을 행동으로 옮기려는 실천 의지가 필요할 겁니다. 이 두 가지를 통해서 인간들은 그 반복된 삶으로, 삶으로 인해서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있다. 그걸 위해 노력해야 된다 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리스토텔레스의 핵심적인 부분, 그리고 제가 현실에서 가장 많이 생각하는 부분이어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 있어요. 이러한 중용의 덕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사실 아리스토텔레스는 어마어마한 사람이에요. 아리스토텔레스, 지금 여러분 수사학, 천문학, 물리학 이런 말들이 다 보이고 있는데 아리스토텔레스의 아버지, 아버지가요, 그 왕궁의 의사였거든요. 그래서 그 의사의 자손들은 이렇게 해부학을 공부하면서 자랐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지 아리스토텔레스는 굉장히 실질적이고 현실적인 학문에 관심이 많아서 우리가 지금 이야기하는 윤리학, 철학 이외에도 여러 가지 학문에 대해서 공부하고 연구하고 성과를 올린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가 붙인 학문의 이름이 지금도 이어질 정도예요. 그리고 이천 년이 지난 지금에도 그 아리스토텔레스의 성과를 뛰어넘는 철학자가 나오고 있지 않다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혹시나 지금 이 강의를 함께 보고 있는 여러분들 중에서 아리스토텔레스를 뛰어넘는 훌륭한 천재가 나올 수 있을런지 한번 기대해 봅니다. 이렇게 다양한 학문을 통섭해버린 천재 아리스토텔레스. 자, 이 아리스토텔레스는 플라톤과 그런 점에서 공통점 내지는 또 차이점 이렇게 갖고 있죠. 그 특성들을 이 한 폭의 그림 안에, 인물들의 포즈 안에 아주 절묘하게 잘 담아내고 있어요. 우리 마지막으로 이 확대해서 한번 이들의 모습을 다시 이야기해 볼까요? 먼저 우리가 이야기했던 플라톤은요, 손가락으로 위를 가리키면서 이상향, 이상세계에서의 진리를 말하고 있고, 한 손에 티마이오스라는 책을 들고 우주의 진리를 또 생각하고 있어요. 자, 이런 모습을 그려주고 있는데요. 그 플라톤 옆에 있는 바로 이 사람이 그의 제자 아리스토텔레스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어떤 포즈를 취하고 있죠? 한 손은요, 위가 아닌 아래를 향하고 있어요. 우리가 현실에서 짚고 살아가는 이 땅을 가르치고 있는 거죠. 현실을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옳은 것인가에 대한 생각을 갖고, 그 왼손에는 니코마코스 윤리학이라는 책인데요. 좀 전에 이야기했던 중용이라는 개념이 여기에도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의 현실적인 세계와 현실적인 눈에 대한 현실적인 눈이 잘 담겨 있는 그림 같죠?
예, 오늘 이 두 인물에 대해서 이야기해 봤는데요. 그 중에서도 아리스토텔레스가 그 아버지가 궁중 의사였다고 했죠. 그 아버지는요, 당시로 치면 그리스의 변방국가 마케도니아의 왕의 의사였습니다. 그 의사에게는요, 아주 똑똑하고 비범한 아들이 하나 있었는데요. 바로 알렉산드로스입니다. 이 그림 속에도 알렉산드로스가 있어요. 다음 시간에 이야기하게 될 텐데요. 이렇게 알렉산드로스에 의해서 새롭게 시작되는 거대한 제국의 역사, 이 새로운 장 속에서 사람들은 과연 또 어떠한 생각과 고민을 하게 될지 다음 시간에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시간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